시장 탓하면 안 돼. 그치? 그리고 여러분들이 느끼고 있지? 포트를 바꿔가고 있어. 뭐 하면서? 단타 쳐서 벌면서. 나, 나도 그래, 나도. 나도 단타 쳐서 번 걸로 손절할 것도 손절하면서 포트를 바꾸고 있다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가만히 앉아 있지 말고, 내가 항상 주식은 대응이라 그랬잖아. 안 들려? 들리지 이제? 주식은 대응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대응을 해야 됩니다. 알았지? 와이팜도 오늘 이십 퍼센트 딱 이십 몇 프로 찍었던데 나도 그냥 이십 퍼센트에 걸어놓고 팔았어. 일단 포트 뺀 거부터 봅시다. 기사는 여기가 저점인 것 같기도 하고 오늘 올라서 윗꼬리도 달아주고 했는데 이게 이 도지가 아니면 한 번 더 빠지면 정말 괴로울 것 같아서 그냥 포트 아웃 했거든. 한 번 더 빠지면 그냥 여기까지는 갈 것 같아. 이천구백 원? 한 십 퍼센트. 아, 그러면 그럴 것 같아서. 그리고 갤머트도 딱 여기를 깨버렸잖아. 딱 여기를 지지받고 올라서야 되는 자리인데 여기를 깼다라는 건 진짜 더 뺐다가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자, 뭐 시장이 그렇기도 하지만 그래서 손절을 했어. 아니, 나도 손절했어. 내가 오늘 반이라도 팔라 그랬잖아. 그래서 포트에서 뺀 것들은 내가 미안한 거지. 손절하게 만들었으니까. 근데 어쨌든 뺀 것들은 항상 그 커뮤니티 확인해가지고 포트 변화 있으면 가급적이면 팔아. 그리고 단타 쳐도 얼마든지 메꿔지잖아. 오 퍼센트씩 단타 쳐도 얼마든지 메꿔질 수 있으니까 그렇게 대응하는 게 맞아. 오킨스는 내가 분봉으로 봐, 봐볼래? 내가 말한 대로 빠졌지? 내가 시초가에 사지 말고 기다려서 빠지면 사라고 했고, 그리고 나면 오른다고 했고, 내 친구 그 초보도 먹었더라. 오늘 아까 내가 아침에 단톡방 보여줬잖아. 그래서 이- 얘도 이십 퍼센트에만 걸어놨어도 당연히 먹었고, 기준적으로 하면 상한가 간 거잖아. 이십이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더하면 삼십 몇 프로 나올 거야, 여기서 아마. 이 기준으로 하면.
삼십팔 점, 여기가 여기 기준이 모르겠지만 삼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겠다. 응? 그래서 이것도 절반은 팔라고 했지. 못 판 사람들 종가에라도 절반은 팔고, 내일도 얘는 내가, 나는 그냥 다 팔았어. 얼마 사지도 못했고. 근데 얘는 내일도 이렇게 그릴 가능성이 크다. 내일 갑자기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보다는 내일도 이렇게 될 가능성이 커. 그래서 한 번 더 해도 돼. 알았지? 그래서 그 대신 내일도 당연히 여기 확인하고 최소한 늦게 사도 돼. 그치? 틱으로 봐도 마찬가지야. 틱으로 봐도 마찬가지라고. 그치? 어디서 사야 돼? 여기서도 아니야. 그렇지? 그냥 차라리 늦게 산다고 해서 여기서 사야지. 그치? 한 번 사고 두 번 사고 하더라도. 그치? 대충 이것도 그어보면 여기서 한 번 팔아먹고, 그치? 여기가 지지받았으니 여기가 다 지지선이잖아. 그치? 그럼 버텨보는 거지, 여기까지는. 그치? 그리고 올랐으면 얘도 또 그거 봐. 여기서부터 그냥 여기까지 그으면 여기서 이 차로 팔았어야지. 그렇잖아. 그리고 그거 봐. 아, 그치? 어디서 들어가도 돼? 적어도 여기서 들어가도 돼. 내가 내일 얘 사도 된다라고 말하는 건 다시 얘가 언제야? 두 시 반 이후로부터 기준선을 깨고 올라가서 끝났잖아. 그럼 얘 종가 베팅을 해도 돼. 근데, 근데 얘 종목의 특성상 지금 이만큼이 갔잖아. 왜 못 가는지 알아? 이게 벽이야. 나는 시가 근처에서 끝날 줄 알았어. 어제 근처. 어제 종가 하한가 그 자리 근처에서 끝날 줄 알았다고. 이렇게 이 라인을 몇 번 왔다 갔다 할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이 라인 위에서 사면, 오늘 종가 위에서 사면 당연히 손해보겠지. 그러니까 이 우리 이 종가 밑에서 다시 한번 잡는다고 하면 괜찮을 거야. 근데 항상 얘기하지만 단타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 손절 라인 잡고 <clears throat> 하면 그나말로 다섯 번 중에 한 번만 해도 본전은 되잖아. 다섯 번 중에 두 번 되면 이익이고 다섯 번 중에 세 번은 될 거야. 우리 거기에서 그 봐봐, 포트에서 와이팜도 딱 나도 얘 그냥 보지도 않았어. 이십 퍼센트 안 되게 십구 점 몇 프로인가 걸었는데 팔렸더라고. 내가 계속 팔지 말라고 했지? 올랐어도 팔지 마, 팔지 마, 팔지 마. 그리고 오늘은 슈팅 나온다 했고 슈팅 나왔고 매도했었어야 되는 자리야. 안, 내가 말 안 했던 건 얘가 이렇게 가면 한 번 더 치고 여기도 뚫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서 그랬는데, 그냥 가기보다는 한 번 여기서 눌렸다가 갈 것 같아. 이렇게. 그래서 오늘 시가 부근에까지 다시 한번 눌리거나 좀 더 빠지면 그때 한번 다시 그냥 그때도 딱 올라갈 타이밍이 생기면 그때도 그냥 단타 일 박 이 일 오버나이트 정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그랬어. 그리고 우리 거 중에 일단 유일을 한번 볼 타이밍이 됐어. 그치? 유일이 오늘 오십오억 그 조립 장비 계약이 나왔는데, 근데 뭐 사실 이게 뭐 별거라고 대단하게 갈 것 같지는 않은데, 어쨌든. 그리고 더 큰 뉴스는 사실 유월달에 이미 나왔었지. 공장 캐퍼 일곱 배 증설해가지고 일곱 배 더 큰 데로 옮기고 했다고. 그리고 재영택 뉴스도 유월달에 아까 내가 보여줬고, 그치? 그리고 얘 그 전환가액 이만 원 됐거든. 그래서 백만 주 정도 나와, 남아있는데, 내가 봤을 때는 백만 주 정도 남아있는 물량이 털려고 하면 이것도 사실은 호재야. 이만 오백십칠 원에, 아, 여기다 다 들고 갈까? 백억 정도 되거든? 아니, 그 이만 원이니까 이백억 정도 되는 거냐? 아, 나 왜 이렇게 안-, 이십억, 이백억 정도 되는 거네. 그렇지? 대충 이백억 정도 되는 건데 이것도 호재야. 우리는 전환가액보다 지금 낮은 데서 샀으니까 최소한 지가 들어 올리겠든지 누가 하겠지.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십이 언제부터 행사인지 봐보자.
행사를 했네. 그치? 행사를 했네. 음, 그럼 될 것 같아. 이백억이니까 그래도 삼만 원은 가겠지. 이만 원이니까. 그치? 조만간 나올 것 같아. 근데 이번에 안 올리면 또 뺄 것 같아. 아, 여기가 간들간들해. 그리고 선진. 와, 진짜 선진이 끝도 없이 빠지는데 난 진짜 여기는 버텨줄 줄 알았거든. 오늘 빠질 줄은 몰랐다. 어제 아래꼬리도 있고 해서. 근데 선진은 실적 나올 때까지는 가져갑시다. 얘 지금 피이알이 오라니까? 작년보다 실적이 더 좋을 거고, 나는 그냥 선진은 그냥 만 원까지는 무조건 그냥 들고 갈래. 카페도 그렇고 돌아버리겠다. 좀 오늘 어제 그나마 나는 그거 팔아가지고 엎어서 왜 이렇게 한숨 나오냐. 그치. 그리고 지어소프트 샀는데, 지어소프트는 나는 얘도 오아시스 상장 때문에 샀다 그랬지? 이때, 이때 먹었고, 이번에는 상장을 하겠더라고. 안 되면 스펙 상장이라도 한다니까. 그래서 이번에 상장은 백 퍼센트 하겠더라고. 지어소프트도 있잖아. 머니헌트 가서 읽어보면 꼭 사, 왜 꼭 사라고 했는지 알 거야. 얘 자회사가 그 오아시스도 자회사지만 오아시스 가치가 일조 원이 넘어. 오아시스 가, 아마 이번에 상반기에 저때 오르다가 만 거는 그 오아시스가 왜 상장을 포기를 했냐면 지들은 최소한 일조, 일조 원인가 이조 원인가? 일조 원인가?
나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일조인지 이조인지를 받고 싶어 했어. 근데 상반기에 증시가 안 좋았잖아. 그래서 얘네들 자체가 그 상장을 포기를 한 건데, 일조 원이라고 해도 마찬가지인데 지어소프트가 오십오 퍼센트인가 가지고 있거든. 그러면 오천오백억이야. 그치? 오천오백억. 그걸 이중상계한다고 하지. 그래서 그걸로 잡아서 반 깐다고 해도 이천억이야. 그치? 최소한 이천억은 가. 근데 그 가치만 해도 이천억인데 지금 시총이 천백사십오억이야 오늘부로. 더 이상 바닥도 없다라는 얘기고, 제일 바닥이 지금 여기서 보이는 것처럼 십 퍼센트잖아. 육천칠백이십 원이 제일 바닥이었잖아. 더 떨어질 것도 없어. 그래서 지어소프트는 담아. 내가 봤을 때 뉴스가 나올 것 같아. 그래서 지어소프트 그 스펙 상장 한다라고 하면 뭐야, 오아시스 같은 건 맘만 먹으면 언제든 할 수 있어, 스펙 상장은. 그래서 담으십시오. 이것도 엘엔에프는 하필 시초가가 갭 떠가지고 우리 포트에 거지같이 돼 있는데, 난 종가에 샀는데, 야, 비싸니까 확실히 이거 여섯 주 사니까 끝나버리더라. <laughs> 나도 엘엔에프는 그냥 사자. 왜냐하면 내가 어제 말을 되게 짧게 했는데 에코프로가 오를수록 엘엔에프 자체가 되게 싸 보이는 효과가 있겠지. 그래서 <clears throat> 아, 채팅을 안 봐요. 자꾸 이걸 보니까 내가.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뭐 오늘 정도 라인이 지지 라인일 것 같아. 여기 정도면 이 박스가 지지 라인일 것 같아. 그래서 크게 떨어질 일도 없고, 코스피로 이전하면 공매도 청산되거든, 일시적으로. <clears throat> 그러면 그 숏커버링도 들어와야 돼.
그래서 얘네들이 나는 백 퍼센트 이전할 것 같거든. 그러면 최대한 빨리 결정을 내서, 얘네들이 공시 냈었잖아. 그 코스피 이전에 대해서 그거 하고 있다였어. 근거 없다. 에, 에코프로비엠은 그런 거 논의한 사실이 없다였고, 엘엔에프는 지금 고려 중이다 뭐 이렇게 냈어. 그랬으니까 얘네들이 코스피로 이전 상장을 하면 그때는 올라갈 거야. 올라갈 수밖에 없겠지. 단기적으로 오히려 뺐다가 올릴 수 있더라도 올라갈 거라서 엘엔에프도 매일 삼 퍼센트씩 해서 십오 퍼센트는 사자 그랬잖아. 이차전지를 안 살 수 없는 것 같아. 안 사면, 지금이라도 사야지, 안 사면 거지 될 것 같아. 그리고 디알텍은 오늘 이렇게 빼버릴 줄 몰랐네. 눈물 났으라 그러대. 나는 어제 종가에 샀다 그랬잖아. 그리고 오늘 종가에 또 샀는데, 아까 중간에 한번 이천팔백 원일 때 한번 사고 종가에 또 한번 샀거든. 그래서 마이너스 오 점 몇 프로 정도 됐더라고. 근데 사실 나는 이게, 이게 삼백만 주였단 말이야. 어제. 다 소, 어제 천사백만 주였지. 그치. 오늘이 삼백만 주였지. 그러니까 나는 물량이 충분히 소화가 됐으리라고 생각했는데 아닌가 봐. 그래서 그래도 그냥 살래. <clears throat> 기사도 나왔고 어차피 여기 정도 되면 오늘, 내일까지 떨어지진 않을 것 같아. 디알텍은 회사 믿고 사는 거고. 그래서 지어소프트는 담아. 그리고 엘엔에프는 지금 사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모르겠어. 장 주후반 에프오엠씨 끝나면 변동성을 줄 것 같긴 하거든. 수급이 들어오면서. 그리고 네오를 내가 팔았냐? 팔라고 했냐? 매도도, 매도했냐? 아닌데? <clears throat> 네오가 우리 포트에 사라졌냐? 내가 반을 손절했다고 했지. 기다려 봅시다. 진짜 손절해야 될 것 같으면 손절하는데 아직 애매모리하니 좀 기다려 봅시다.
살짝 억울하긴 하다. 그리고 오디텍도 냉택 없이 정말 여기까지 밀릴지 몰랐는데 딱 내일까지만 봅시다. 이것도 딱 내일까지만 보게. 여기서 안 잡아주면 그냥 매도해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얘도 단타성으로 들어간 건데 이렇게까지 뺄 줄은 몰-, 전혀 몰랐어. 근데 항상 얘기했지. 얘는 걸어놔. 산 사람은 항상 아침에 걸어놔. 뭐 십오 퍼센트에 걸어놓고 매도되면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이렇게 항상 걸어놔. 그냥 가-, 슈팅 나왔다가 빠져버리니까. 알겠지? 십오 퍼센트에 뭐 반, 이십 퍼센트에 또 반, 뭐 이렇게 걸던지, 아니면 십 퍼센트부터 오 퍼센트, 뭐 사분의 일씩 쭉 걸어 놓던지. 알았지? 꼭 걸어놓고 매매해야 돼. 사실 없, 안 산 사람은 내일 사와도 되겠다. 내일 눌리면 이런 애들이 꼭 갈 때, 때 갑자기 이렇게 안 가. 오전에 잠깐 뺐다 이렇게 가지. 나도 얘는 내일 다시 봐야겠다. 오디텍은 그렇고, 옵투스제약 얘도 멀쩡한 놈인데 그냥 밀어버리더라고. 계속 짜증나게. 진짜 거래량이 없는 것들은 이래서 짜증나는 것 같은데, 아, 바닥도 없어. 바닥도 없거든. 얘는 그냥 물, 나도 조금밖에 안 사긴 했지만 얘는 내일도 떨어지면 물 타도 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뭔가 수급상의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나도 알 수는 없지. 나도 알 수는 없지만, 그래서 일단 얘도 걸어놔. 알았지? 얘도 걸어놔. 옵투스도 걸어놓고 오디텍도 걸어놓으세요. 오늘 뭐 와이팜이나 오킨스전자도 마찬가지처럼 항상 걸어놔. 회사 다니고 계속 못 보는 사람들은 걸어놔. 그리고 뭔가 약속 있으면 그, 그 걸어놓고 해요. 알았지? 내일 보고 다 결정하자. 네오도 손절하려면 손절해버리고, 옵투스, 오디텍도, 아, 근데 나는 얘네들이 억지로 빼는 것 같아서 고민스럽긴 하다. 얘네들은 내일 보고 말합시다. <clears throat> 쟤는 좀 부담스러운데 보니까 고려아연이야. 고려아연. 고려아연을 넣으려고 해. 종목명이 안 보이나? 보이지?
고려아연을 넣으려고 해. 그래서 전선보다는 고려아연이 얘도 알지? 얘도 뭐 그 동박 사업도 하고, 근데 동박 사업은 얘가 할 것 같은데 실제로 보면 얘가 폐배터리 사업 하거든. 폐배터리 한다고 미국에 법인을 만들고 공장 설립 그 허가가 나서 착공을 할 거야. 근데 얘네가 되게 큰 그림을 그리고 있어. 그래서 이차전지 소재업체로 완전히 탈바꿈을 하려고 얘네도 포스코만큼이나 하고 있거든. 그래서 그 리튬부터, 리튬부터 폐배터리 활용해서 그거 하려고 하고 준비해. 그래서 흐름 주가 자, 차트 자체도 항상 이, 이 앞에 보면 얘 급등하기 전에 딱 이렇게 잡았고 급등했잖아. 그럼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았거든. 그래서 이렇게 자리 잡고 급등했잖아. 그래서 얘가 괜찮을 것 같아. 시총이 십 조짜리인데 오늘 십오 퍼센트 올랐으면. 근데 오히려 지금은 대형주가 나은 것 같아서 내일 그래도 너무 급등했으니까 얘도 오 퍼센트만 일단 사보자. 알았지? 그래서 고려아연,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엘엔에프 고려아연을 넣었단 말이야. 그걸 그리고 어, 고려아연이 내일 좀 더 눌려주면 한 오 퍼센트만 더 눌려준다고 하면 thank you하고 더 살려고 해. 그냥 오 퍼센트 정도만 눌러주면 thank you하고 더 살려고 해. 그래, 나도 내일 시초가에 살 거야. 그래서 일단 고려아연을 넣자. 알겠지? 지금은 일단 안정적으로 크게 수익이 날 수 있는 것들은 이차전지가 꺾여도 얘네들은 안전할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새로 그 부분에 대해서 시장에서 인정을 해주는 거라서 오늘 처음 시장에서 인정해 준 거잖아. 그래서 한 번 더 나눠서 산다고 하면 무조건 수익이 날 것 같아. 그리고 내일 단타 종목은, 단타 종목도 이거야. 서브마린. 내일 아침에 그 얘가 갭을 많이 띄워가지고 하면 나는 얘는 아예 목, 그, 그걸 지정해 놓겠어. 매수가. 알았지? 매수가를 만 사백 원. 알았지? 매수가를 만 사백 원으로 할게. 알았지? 아침에 갭 뜨거나 급등하면 쫓아가지 마. 알았지?
단타니까. 알았지? 그래서 만 사백 원 되면 매수 체결하는 걸로 할래. 그래서 너희들은 살 거면 만 사백 원 아래서 사야겠지, 당연히. 만 사백 원 근처에서 한번 사고 만 원 근처에서 한번 더 사고 그러면 안전하긴 할 것 같아. 거기까지는 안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난 만 사백 원까지는 아까 분봉 보니까 만 사백 원까지는 왔다 가겠더라고. 그래서 아예 만 사백 원 되면 편입, 아니면 뭐 편입 안 된 걸로. 오케이, 아침에 급등할 때 따라가지 마. 알았지? 갭 띄어서 급등하면, 오늘은 갭 띄어서 오를 만한 재료가 있었는데 내일은 갭 띄어서 올리면 팔아먹고 밀어버릴 수도 있어. 근데 케이티 서브마린 얘가 원래 케이티 자회사였잖아. 근데 엘에스가 가-, 데려갔어. 그래서 결국은 얘가 엘에스 거야. 그래서 사실 그 전선은 크게 두 종류가 있거든. 통신용 케이블하고 전력 케이블하고 두 개가 있는데, 통신용 케이블은 사실 돈이 별로 안 돼. 근데 케이티 서브마린이 지금 종목명에서 나오듯이 얘네들이 해저에 케이블을 심는 역할을 하거든. 근데 그러면 당연히 해상풍력 같은 것들은 해저에, 해상풍력이나 해상 태양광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당연히 해저에 케이블을 깔아야 될 거 아니야. 얘네들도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고, 두 번째로는 엘에스 자회사가 돼서 이제 엘에스 물량까지 받는다라는 거지. 그래서 일 분기, 이 분기부터 실적이 엄청 좋아질 거라고 예상을 해. 실제로 흑전을 했더라고. 그리고 뭐 잠깐 보니까 창사 이래 최대 매출을 달성, 달성을 했고 충분한 주가 모멘텀은 된다고 보거든. 근데 단기로 들어간 거니까 어쨌든 만 사백 원이야. 만 사백 원 근처. 꼭 만 사백 원이 아니더라도 만 사백 원에서 세, 뭐 다섯 호가 위에서 사던가, 막 확 내려갈 것 같으면 다섯 호가 밑에서 한번 사고 그렇게 사. 알았지? 우리는 지정해줘야 할 수 있으니까 하는 거고.